네, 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욱이고요. 살면서 느낀 점들 시리즈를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해주셔서 찍어달라 이런 얘기들을 뭐 온라인 댓글은 물론이고 오프라인도 뭐 여기저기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찍어야지 찍어야지 이런 생각은 많이 했는데 사실은 이제 제 인생도 막장이에요. 제 인생도 이거저거 문제가 많아서 제가 남들 앞에서 뭐 이런 얘기를 할 입장이 아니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해주시니까 또 이제 먹고 살려면 영상을 찍어야죠. 오늘도 어김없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. 인생지사 새옹지마. 제가 항상 믿는 건데 지금 제 상황이 좀 안 좋아서 그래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원래부터 항상 하는 생각입니다. 제가 이제 제 과거를 돌아보면 순간순간의 선택들이 있었고 최선이 아닌 내 의지와 다른 선택지가 선택되었던 경우들이 늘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돌아보면 사실은 오히려 더 잘 됐다 싶었던 경우들이 의외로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보면 순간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는 거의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아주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순간순간의 선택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듭니다. 오히려 선택은 아무렇게나 하고 가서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사는 게 더 중요하죠, 사실은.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순간순간의 선택이 의외로 그렇게까지 아주 중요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 이후에 가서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고 오히려 그쪽에 가서 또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알 수 없는 겁니다, 사실은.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정리의 시작은 폐기입니다. 여러분 정리를 할 때는 그냥 다 버리면서 하면 됩니다. 그냥 다 계속 버리세요. 버리는 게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다 버려도 됩니다. 이거 버리면 안 되지 않을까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냥 다 버리시면 됩니다. 여러분이 버리지 않으면 여러분이 죽으면 여러분 가족이 나중에 버려줘야 됩니다. 여러분 물건을 여러분이 죽은 다음에 남이 버려주는 건 되게 비참한 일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 살아있을 때 본인 손으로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버릴 때마다 항상 고민하게 되는 게 있어요. 아, 이거 버리자니 좀 아깝고 이거 좀 쓸 것 같은데 싶은 것들이 있는데 과감하게 버립니다. 고민되는 건 그냥 버리면 돼요. 난방이라든지 이런 거 정말 새 거고 몇 번 입지 않은 건데 그렇게 아주 예쁘진 않아서 내가 거의 뭐 이번 겨울 동안에 한 번밖에 안 입었다, 그냥 버리면 됩니다. 아깝지만 두고 있어봐야 내년에도 안 입어요. 니트 정말 비싸게 주고 산 게 있는데 값은 비싼 건데 나한테 어울리지가 않아요. 잘 입게 되지 않아요. 돈이 아깝지만 버리면 됩니다. 힘쓰는 아들 10명보다 머리 쓰는 아들 1명이 낫다. 이거는 저희 친할머니께서 살아계셨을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. 약간 이제 좀 의역을 해야겠죠. 의역을 하자면 그냥 머리를 쓰라는 겁니다. 너무 이제 몸이 앞서지 말고. 예를 들자면 좀 그런 게 있겠네요. 뭐 비유가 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아파트가 최근 한 3, 4년 사이에 완전히 이제 떡상을 했죠. 자, 근데 사실 우리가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거는 진짜 그 업계에 있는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라면 혹시 모르겠지만 거의 대다수의 사람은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었고요. 자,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곰곰이 잘 생각해 보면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은데 라는 생각을 그 당시의 시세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해볼 여지도 조금 있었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물론 이제 후향적으로 생각하는 거긴 하지만, 근데 우리나라는 특이하게 좀 전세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시드머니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전세 끼고 집을 살 수가 있거든요. 일종의 그거 론으로 생각하고 뭐 선진국에서도 다 대출 끼고 집을 사는 건 흔한 일이니까 나의 미래의 신용을 갖고 집을 산 다음에 내가 그냥 갚아 나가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있었다면, 나도 좀 내가 머리가 있었다면 몇 년 전에 곰곰이 그런 생각을 해서 조금 더 준비를 미리 했더라면 지금 제가 훨씬 더 인생이 편했겠죠. 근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을 이제 전혀 하지 못하고 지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막 떡상한 다음에 아파트를 보면서 굉장히 기분이 상하고 막 분하고 억울하고 그랬죠. 곰곰이 생각하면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 당시에 그 아파트를 갖고 있던 사람들, 그러니까 팔지 않고 갖고 있던 사람들, 그리고 그 당시에 용감하게 매수했던 사람들, 그 두 사람들은 생각이 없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. 우연의 일치로 그냥 갖고 있었던 게 아니고, 물론 좀 운이 좋았던 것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은 그 당시에 곰곰이 좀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에요. 집을 팔지 않고 갖고 있는 것도 곰곰이 생각을 했으니까 갖고 있었던 거고, 그 당시에 매수를 했던 사람도 곰곰이 생각을 하고 매수를 했던 사람입니다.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하지 않고 지냈어요. 그래서 생각을 하지 않고 지내다가 사실은 좀 여러 가지로 일이 좀 피곤하게 됐죠. 내가 조금 좀 생각을 했더라면 어쨌든 내 개인의 이득을 좀 취할 수 있었고, 그 이득을 취함으로써 내 몸이 훨씬 더, 그러니까 내가 근로를 그만큼 덜 해도 되는 거잖아요. 내 몸이 훨씬 더 편할 수 있었는데 내가 머리를 좀 덜 썼기 때문에 내 몸이 더 고생을 하게 됐죠. 그래서 머리 쓰는 아들이 아니고 힘 쓰는 아들이었구나. 소위 얘기해서 공부만 하면서 뭐 살아왔지 머리를 써야 되는데 이게 너무 그냥 몸만 박치기를 하고 있었구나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앞으로도 계속 생각을 해야겠죠. 뭐 열심히 일하는 게 다가 아니고 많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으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생각을 곰곰이 하면서 지내는 게 좀 필요합니다. 물론 이제 사회적인 문제라든지 뭐 이런 거는 좀 차치하고라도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곰곰이 생각하고 어떻게 내가 행동하는 게 이득인지는 곰곰이 잘 생각을 해보셔야겠죠. 제가 당분간은 좀 이제 이사 준비하고 좀 바쁜 일정들이 있어서 영상이 좀 솔직히 말씀드려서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짤막짤막하게 간단한 영상으로 좀 자주 만들 예정이고요. 이 데스크탑도 좀 활용을 못할 수 있어서 뭐 노트북 작업을 하게 될 수도 있고 하다 보면 영상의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최대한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려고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. 제 영상 항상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